삼십 년을 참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날 드디어 터졌죠. 며느리가 저한테 대들었거든요. 근데요, 오히려 통쾌했습니다. 애미야, 내가 요즘 너무 게을러진 거 아니야? 집안 꼴이 말이 아니야. 어머님, 저도 직장 다니고 애 키우느라 정말 바쁘거든요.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이해? 나는 너처럼 안 살아봤을까? 변명은 그만하고 제대로 해. 나는 참았습니다. 남편도 아들도 아무 말 안 하니까요. 하지만 그날 며느리 표정에서 이상한 결심이 느껴졌죠. 어머님, 죄송하지만 앞으로 저희 가정일에 간섭하지 말아주세요. 뭐, 내가 지금 시어머니한테 하는 말버릇이 그게 뭐야? 며느리는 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나는 며느리 부모까지 욕하려다 말았죠. 그 순간 평소 조용하던 아들이 나섰습니다. 엄마, 제발 그만해. 아내한테 너무 심하세요. 엄마도 며느리였을 땐 얼마나 힘들었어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래? 그때 며느리가 다시 나왔어요. 눈에는 눈물, 손에는 짐가방이 있었죠. 저 더는 못 버티겠어요. 이 결혼 끝내고 싶어요. 엄마, 며느리 없으면 저도 없습니다. 이 집은 이제 우리 부부가 이끌어갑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켜야 할 건 권위가 아니라 가족이었단 걸요. 애미야, 미안하다. 나도 시집살이 힘들었었다는 걸 알면서 내 며느리한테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다짐했거늘. 너무 이기적이었어. 우리 다시 잘 지내보자. 감사해요. 어머님, 저도 노력할게요. 황혼에도 진심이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